세리입니다. 긴급 라이브입니다. 서싱트. 지금 다른 유튜브 영상들 보시면 반복적인 lockup 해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걸 세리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세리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세리가 긴급하게 서싱트 세력으로부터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저점 진입 가격부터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확보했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고점에 물려 계신 서싱트 홀더분들, 오늘 세리 정보를 놓치시면 중요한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요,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정확한 정보 없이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가 크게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세리에게 정확한 정보 듣고서 안전하게 최저가, 저점 진입하시면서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에서 수익 챙기신 다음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서싱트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은요, 극비 정보입니다. 유튜브에서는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가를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서싱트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저점 진입 가격부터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해 신중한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서싱트 세력으로부터 긴급하게 속보받은 상황이라 두서없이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오팔오사에 삼칠일구 서싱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서싱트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저점 진입 가격부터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요, 세리가 알려드릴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인데요. 세리가 알려드리는 매도가에서 제때 빠져나가지 못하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가 크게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로 욕심부리지 마시고요. 세리가 알려드리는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에서 수익 챙기신 다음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지금 서싱트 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 손실폭 너무나 크실 텐데요. 세리가 여러분들 손실된 시드 복구시킬 가능성 높은 코인에 대한 정보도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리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기회 코인이고요. 세리 역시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수로 알아가셔야 하고요. 담아가셔야 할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제이의 시바이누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 빠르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입니다. 비탈릭 부테린은요, 수많은 코인들을 기부받았었는데요. 특히 밈코인을 기부받았었습니다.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 기억나실 텐데요. 시바이누 코인은요, 단돈 사백만 원을 무려 일조를 벌어다 주고요. 밈코인 무댕은요, 무려 이천오백오십사 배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시바이누 코인과 밈코인 무댕은요, 하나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모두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었던 코인이었습니다. 세리가 정말 소름 끼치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는 바이낸스의 밈코인 차트입니다. 아직 시세는 움직이지 않고 있고요. 바닥입니다. 해당 밈코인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습니다. 정말 대박이고요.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고요. 제이의 시바이누 대폭등 가능성 높은 코인입니다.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고요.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 가능성 높은 해당 밈코인 정보 유튜브에서는 공개드릴 수가 없습니다. 해당 밈코인 정보 이렇게 가려두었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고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 가능성 높은 해당 밈코인 정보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오팔오사에 삼칠일구 이십이라고 숫자 남겨주시면요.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고요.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 가능성 높은 해당 밈코인 정보 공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고요. 이 기회 꽉 잡고 가셔야 합니다. 세리가 제이의 시바이누 대폭등 가능성 높은 해당 밈코인 정보 공유드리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